데이터 솔루션? 데이터 솔루션 왜요? 차트가 좋으면은 말씀드리죠. 공개방에도. 뭐 굳이 숨길 거 있어요? 뭐 100명, 100명밖에 안 되는데. SY가 우크라이나 테마죠. 별게 다 진짜. 아, 차트가 좋아 보여서요? 차트가 좋아 보여서 딱 들어가면 그때부터 누르죠. 옆으로 기거나. <laughs> 그 여러분이 사면은 물량을 뺏기는 거 아니에요. 물량 뺏기면은 저기래. 크레시스 언제 드렸지? 공개방에? 잘 가네. 최근에 안 드렸나? 9월 달에 한번 드리고. 차트 좋아 보인다고 말만 했나? 9월 달에 제가 여기서 이 중장기로 가져가라 그랬죠. 크레시스는. 크레시스 20%예요. 정답 익질님 축하드려요. 그거를 돈이 많이 들어가도 버틸 줄 알아야지. <laughs> 크레시스는 월봉을 보시면 이게 어떤 종목인지 보이죠? 자, 월봉 보는 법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월봉 보는 법 모르시는 분 1번. 한 명이라도 계시면 복습 한번 해볼게요. 최근에 들어오신 분이나. ICBM으로 추정한다고요? 헐. 에휴, 남불님 아시잖아요. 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거는 제 비기인데 수급주에 관련된 비기는 공개방에서 거의 다 풀어요. 자, 실적이 좋은 종목을 차트로 판별하는 법이에요. 실적 좋은 주를 차트로 어떻게 판별해요? 예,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월봉으로. 월봉 일목균형표. 저거 기본이에요, 값이. 실적이 계속 나는 종목은요, 월봉으로 일목균형표에서 구름대 위에서 우상향으로 계속 가요. 그럼 이게 기준선 밑으로 들어가면 타점이란 말이죠. 기준선 밑에서 선 밑에서 기준선을 치고 올라갈 때가 타점이 되는 거예요. 예, 요거는 유료 강의 때도 제가 설명드렸고, 이 보시면은 여기 꼬리 달고 여기서 타점이죠. 잘 보세요. 앞으로 크레시스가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타점이라고. 그렇죠? 예. 그리고 이 기준선 거의 근처에 왔을 때 제가 드린 거죠. 계속 돈을 버니까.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 보면은, 그쵸? 밑으로 떨어지면은 모아가면 되죠. 그리고 치고 올라갈 때가 타점이 되는 거고. 아유, 이거는 뭐 바로 타점이 되는 거죠. 아, 안 보였어요? 죄송해요.
아니, 이게 최근에 이걸 바꿔가지고 아직 익숙치가 않네. 실적을 차트로 판별하는 법이고요. 월봉상 일목균형표를 사용하는 거고요. 구름대 위, 구름대면 요거죠. 구름대 위쪽에 있어야 돼요. 실적이 좀. 아래로 내려가면 그건 실적이 좋은 종목이 절대 아니에요. 월봉상. 그리고 타점은 기준선 밑에서 위로 올리는 게 타점이고, 모아가실 분들은 기준선 밑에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시면 돼요. 그렇죠? 특히 장이 좋을 때는 뭐, 지금 삼성전자가 여기까지 떨어졌다는 거는 이거는 비정상적인 일이죠. 특히 실적이 우상향되는 종목은요, 기준선 밑으로 떨어지질 않아요. 예를 들어서 자, 이거 기준선 밑으로 거의 안 떨어졌죠. 이거 코로나, 이거 뭐야, 한 번 여기서 떨어지고, 그렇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작년부터 이제 실적이 나온 거죠. 2차전지 종목 한번 볼까요? 뭐 볼까? 에코프로? 떨어질 때마다 타점이 여기 모아가면 되는 거죠. 굉장히 어렵지도 않고 초보자분들도 할 수 있는 클래시스가 그래서 절대로 구름대 밑으로 떨어지질 않아요. 그건 실적이 안 좋거나 뭔가 큰 일이 벌어진 거예요. 네, 삼연사님 화이팅입니다. 3년 정도는 배우시면 아시겠죠? 예, 꿀팁이니까 알아가시고요. SY도 10% 나왔어? 야, 요즘은 장 초반 종목들은 잘 안 가네. 차라리 늦게 들어가는 게 낫겠다. 본인의 실력을 생각하고 초반부터 막 저기 하시면 장이 안 좋을 때 대응이 안 돼요. 정답은 익절님 잘 들으셨죠? 설명? 기준선이 따로 있어요. 기준선. 기준선은 중간 지점. 저가, 고가, 중간선. 실적주, 수급주는 저걸로 잡으면 돼요. 테마주는 저걸로 하면 안 되고 <laughs> 테마주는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되고. <clears throat>